로앤나 로앤나 픽업. 사실 로앤나 나올 픽업 예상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헤로나를 픽업을 해줬잖아요, 복각을. 근데 에린이들은 헤로나 대처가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뭐 약간 물타기식으로 어 헤로나 대처하려면은 로앤나 있어야 돼. 너 로앤나 나중에 없으면은 헤로나 대처 못할걸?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로엔나가 완벽하게 헤베를, 헤로나를 완벽하게 카운터하는 친구는 아니라서, 물론 이 영웅이 좋은 영웅이긴 한데 일단은 콜라보나 존버하십시오. 무과금 친구들 특히. 로엔나가 어, 네, 좋은 영웅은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헤로나의 완벽한 카운터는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보시면은 상대방은 헤로, 헤로나를 픽했고 나는 로엔나를 픽했는데 완벽하게 이기는 상황이 아닌 경우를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있으면 좋은 영웅이긴 해요. 근데 지금 뭐 에린이들이 급하게 뽑을 건 없, 아니고 좀 뻔하긴 해요. 헤로나 픽업하고 카운터 칠 수 있는 로앤나 픽업하는 의도가 보이긴 함. 샬롯은요, 샬롯은 제가 이제 또 키워봤으니까, 샬롯은 일단 저는 키우고 후회 안 하는 영웅인데 얘도 하나쯤은 있어도 괜찮은데, 그런데 급한 건 아님. 급한 건 아니야. 급한 건 아니에요. 뭐 샬롯도 없고 라비도 없으면은 아레나에서 랑디 잡기가 조금 힘드실 텐데요. 라비 없고 샬롯도 없으면은 랑디 잡을 때 조금 곤란할지도 모름. 그래서 저는 샬롯은 무과금, 뉴비, 복귀, 아 복귀는 좀 예외입니다. 뉴비는 예외. 아이, 존버 고고. 그리고 복귀는 본인이 본인의 덱풀을 보고, 복귀하시는 분들마다 계정 상태가 다 달라. 어느 정도 키우신 상태로 접었던 분들도 계시고, 완전 초반에 진행만 하다가 접으셨던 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복귀는 조금, 조금 포괄적이라서 본인 덱풀 보시고 데려오실 분들은 데려오시고, 근데 나는 무과금이야. 그럼 그냥 넘기세요. 무과금이면 어쩔 수 없지. 카일론 세계토끼가 스킨 상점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 완전 깜찍하네. 머리 완전 쓰다듬.